이마는 갈매기상이 가미된 사각이마입니다. 솜털을 포함하면 둥근 사각이마인데 나이를 먹으면 솜털은 제거되고 그냥 사각이마가 될 것 같습니다. 지혜롭고 말솜씨가 좋은 이마입니다. 여자나 남자나 말을 잘하면 사회성은 좋은데 단점은 사람들로 하여금 밉상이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말빨이 좋다고 생각이 들면 항상 말을 조심해야 합니다. 상대방으로부터 거만하게 보일 수가 있고 잘난 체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정치인들은 하나같이 거만하고 잘난 체하는 사람들입니다. 전부 말빨로 먹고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한마디 신중하게 해야 하고 조심스럽게 해야 됩니다. 기현의 이마는 윤택하고 깨끗합니다. 결혼운이 좋은 이마이지만 문제는 얼굴 전체적으로 이성운이 너무 강합니다. 이성운이 너무 강하면 주위에 여자들이 너무 많고 그로 인하여 결혼운이 나빠집니다. 그래서 결혼운이 좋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엄청 늦게 하면 조금이나마 무난해질 수는 있습니다. 눈썹은 길어서 인복은 좋은데 문제는 콧구멍이 얼굴에 비하면 작습니다. 인복이 좋으면 재복도 좋아야 하는데 콧구멍은 돈이 들어오는 부위입니다. 돈이 들어오는 부위가 작다는 것은 중년 이후로는 재복이 그렇게 좋게 흘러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빠르면 30대나 40대부터 자기 뜻대로 인생이 잘 흘러가지 않습니다. 기현은 20대가 절정기이고 이때 모은 돈은 최대한 돈 관리를 잘해야 합니다. 귀가 무난한 귀라서 재복이 엄청 나빠지지는 않지만 20대 같은 시기는 더 이상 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0대에 번 돈을 항상 재산관리 잘하며 인생을 살아가야 합니다. 눈은 항눈에 속하여 집념이 강하고 추진력이 좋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좋은 눈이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눈의 조화와 다른 부위가 불일치하는 관상입니다. 관상은 전체적인 조화가 중요합니다. 기현의 이목구비 하나하나는 좋은데 문제는 이목구비의 조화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이목구비가 불일치하는 관상입니다. 코는 쭉 뻗은 직선코라서 좋은 코처럼 보이지만 콧구멍이 얼굴에 비하면 작습니다. 코는 중년을 보는 자리입니다. 돈이 들어오는 부위가 콧구멍입니다. 콧구멍이 작다는 것은 중년부터 자기 뜻대로 잘 안 풀린다는 뜻입니다. 법령이 좋고 귀가 무난하여 이렇게 저렇게 헤쳐나가는 상이지만 그래도 자기가 원하는 대로는 잘 안 풀리는 상입니다. 인중은 화기인중과 우물인중의 중간점 되는 인중입니다. 얘는 기질이나 감각이 좋은 인중이고 이성운이 강한 인중이라서 결혼운은 좋지 않습니다. 콧구멍을 자세히 보면 미세하게 짝짝이입니다. 콧구멍의 크기가 오른쪽 왼쪽 다르면 결혼운이 안 좋습니다. 콧구멍이 많이 짝짝이일수록 결혼운은 더욱 안 좋습니다. 기현은 미세하게 짝짝이입니다. 입술은 아래로 적당한 두께입니다. 사회성이 좋은 입술인데 문제는 입술이 미세하게 돌출형입니다. 그러니까 잇몸이 미세하게 돌출이라서 입술이 미세하게 돌출형으로 보이는 형태입니다.
저런 입술은 인과관계 조심해야 하고 구설수 조심해야 합니다. 평상시 행동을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입술이 많이 돌출인 사람은 결혼운도 안 좋고 인과관계가 많이 꼬입니다. 남자는 인과관계 조심하면 되는데 여자는 심한 돌출입인 사람은 과부상에 속하여 남편이 단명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심한 돌출입인 사람은 독신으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기현의 턱은 갸름하여 무난한 턱인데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기현의 절정기는 20대입니다. 20대 이후로는 자기 뜻대로 잘 안 풀립니다. 그래서 20대에 모은 재산을 관리 잘하며 살아야 합니다. 볼과 광대는 현명한 상인데 광대와 전체 관상이 부조화상에 속하여 구설수 조심해야 하는 관상입니다. 귀는 부척이와 대지기의 중간쯤 되는 귀입니다. 굉장히 좋은 귀는 아니고 그냥 무난한 귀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현은 야망을 크게 하고 살면 안되고 무난하게 살아가야 인생이 부드러워집니다. 30대부터는 마음 비우고 살아가는 것이 좋습니다.